I must be crazy now. Maybe I dream too much. But when I think of you, I long to feel your touch, to whisper in your ear words that I always thought, words only you would hear, if only you were mine. I wish I could go back to the very first day I saw you.
인생이란 참 고달픈 길인 것 같습니다. 오죽하면 우리가 세상에 태어날 때 울음부터 터뜨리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울며 태어나 한평생을 바쁘게 살다가 기껏 살아도 백 년 남짓 꿈 같은 세월이 지나갑니다. 양껏 벌어도 먹는 것은 세 끼요. 많이 가져도 잠자리는 한 평 남짓이니 못 산다고 슬퍼하지도 말고 못났다고 비관하지도 마십시오. 재물이 많아지면 근심도 늘고 지위가 높아지면 외로움도 깊어지는 법입니다. 부자 중에 부자는 돈 많은 사람이 아니라 마음이 편한 사람이고, 자리 중에 으뜸은 높은 자리가 아니라 마음을 비운 자리입니다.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늘이 무너질 일은 하늘의 몫이지 사람의 몫이 아니지 않습니까? 웃으며 사십시오. 그리고 마음껏 웃으며 사십시오. 웃으면 복이 오고 또한 웃으면 건강이 옵니다. 그리고 인생을 살아가는 법 중에 가장 지혜로운 것은 물처럼 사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물을 벗하지 않고는 어찌 불같은 세상을 다스릴 수가 있겠습니까? 사람이 사람인 이상 아무리 비운다 한들 다 비울 수는 없겠지요. 하지만 어느 날 분수에 넘치는 탐욕이 일어난다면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물처럼 이치에 맞게 양심을 거스리지 말길입니다. 또 어느 순간 미움과 증오로 가슴이 차가워질 때에는 얼음이 녹아 물이 되듯 그 분노를 용서로 녹여 흘러보내야 합니다.
물이 그릇을 탓하겠습니까? 둥근 그릇에 둥글게, 모난 그릇에는 모나게 자신을 맞추는 것이 물인 것 같습니다. 세상이 각박하다고 세상을 탓하지 말고 그 속에서도 맑은 물처럼 순수하고 정직하게 살아가십시오. 그러한 사람은 도리에 어긋남이 없고 자신의 자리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오늘도 물처럼 맑게 흐르며 마음 편히 웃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인생을 이렇게 살아라 중을 살펴보았습니다.
Hold you if you do. Just reach out and I'll be there. Say you love me too. Please say you love me too. Ah, these three words, they got chance that last forever. And I promise you that we will always be together. Oh, I love you. Please say you love me too. Please, please, you love me too. Till the end of time, my baby love. Together, together forever. I love.